재료는 간단합니다. 매콤한 향 나는 고추씨를 다시팩에 넣은 뒤 식용유와 함께 그릇에 담아주고요. 요거를 끓는 물에 30분 정도 중탕해 줍니다. 그리고 물이 끓으면서 고추씨의 매운 성분이 기름에 우러나오게끔 하는 거죠. 요거를 중탕한 이후에 다시 팩만 건져내주면 캡사이신 성분 가득한 고추씨 기름이 완성됩니다. 생강은 껍질을 벗겨내서 곱게 갈아 즙을 내주고요.
유통기한 가까운 크림이나 쓰다 남은 크림 사용하시면 돼요.
고추기름하고 생강즙에 저렇게 빼는 거구나.
그렇죠.
예.
크림 100g에 고추기름 2스푼 하고요. 생강즙 1스푼 넣으시면 돼요.
그렇습니다. 요렇게 해서 재료를 한데 넣어 쓱쓱 섞어주면 관절 통증을 줄여주는 고추씨 크림이 완성됩니다. 겉보기에는 그저 평범한 크림 같죠? 근데 이게 정말 통증을 줄여줄까요?
예.
고추씨 속에 있는 캡사이신이라고 하는 성분은 발열 효과가 있어서 통증이라든지 염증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고 면역력을 강화해주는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이고, 아우, 비가 오니까 삭순이 막 쑤시네. 야, 파스 없니?
어머니, 이거 한번 붙여보세요.
어머니, 이거 한번 붙여보세요. 뭐예요? 요거, 어?
이거 파스 아니에요?
파스 같죠?
예.
근데 그냥 평범한 파스 아닙니다. 게다가 냄새가.
어우, 이거 무슨 냄새니?
이거 마늘로 만든 파스예요.
아, 그래요?
마늘로 파스를 만든다고?
마늘 향 가득한 마늘 파스였습니다. 요거 역시 만들기 쉬운데요. 먼저 마늘을 믹서에 곱게 갈아주고 물과 밀가루를 넣어 되직하게 반죽해줍니다. 그리고 랩 위에 거즈를 깔고 마늘 반죽을 평평하게 펴줍니다. 그런 다음 요거를 네모 반듯하게 잘 접어주면 이렇게 어느 부위든 붙이기 딱 쉬운 마늘 파스가 완성돼요. 요거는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은 살균 소독작용이 아주 강합니다. 이 알리신이 몸에 들어오면 신경세포에 작용해서 관절의 통증도 완화시켜주는 파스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우, 시원하니 좋다.
<laughs> 또 천연이니까 더 좋죠.
어머니, 이것도 한 잔 드셔보세요.
아니, 이건 또 뭘까요? 봤더니 바로 계피가 들어간 따뜻한 차 한 잔 되겠습니다. <laughs> 요건 바르는 것이 아니라 마시면서 통증을 완화시키는 건데요.
예.
계피와 꿀을 따뜻한 물에 끓여주면 맛도 좋고 관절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요 계피 꿀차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계피에 들어있는 신나몬이라는 물질이 신경세포에 침투해서 통증을 제거해 주는데요. 꿀에 들어있는 단당류에 의해서 효과가 더욱 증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집에서도 쉽고 간단하게 관절 통증 잡을 수 있겠죠?
냉장고 속 재료로 관절 통증을 잡아보세요.
관절 통증을 잡아보세요.